두 명만 네, 그다음에 한준 기자 말씀드릴게요.
한 가지만 더 여쭙게요. 아까 정신적인 부분들을 강화하는 방법들을 좀 많이 짜놓으셨다고 하는데, 뭐 잉글랜드 대표팀 같은 경우에 심리적인 전문가를 좀 같이 대동하고 가겠다 이런 얘기도 좀 했습니다. 좀 어떤 그런 부분도 좀 포함되어 있는 건지 조금 좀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뭐 그런 부분은 저희는 없습니다. 저희는 벌써 기본적으로 팀 내 모든 커뮤니케이션이 완벽하게 돼가고 있고요. 또 거기에서 우리 선수들의 모든 심리적인 상태를 해줄 수 있는 코치도 있고요. 또 그동안 계속 그렇게 왔기 때문에 저희가 특별히 그런 심리적인, 뭐 물론 그런 심리적인 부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좋겠지만은 뭐 지금 이 시점에는 저희가 그동안 해왔던 형태의 팀 운영을 해갈 것이고요. 다만 이제 월드컵을 떠나기 전에 저희에게 뭔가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줄 수 있는 기회는 한번 잡을 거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지금 두 분이 손을 드셔서요. 두 분만 딱 소화하고 일단 기자 질의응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한준 기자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마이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.
예, 풋볼리스트 한준 기자입니다. 뭐 2012년 올림픽 때도 대회 직전에 부상 선수가 발생해서.